안녕하세요. 그림읽기입니다. 자, 이게 뭘까요? 자, 탄핵력 충전 휴대용 배터리입니다. <laughs> 이하 작가님이 삼십 개 만들어서 만 이천 원에 팔고 있는데, 물론 배송료는 따로고요. 제가 바로 사서 어제 받았습니다. 자, 이하 작가님은 작품을 보는 대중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도를 적극적으로 해온 작가입니다. 작년에는 이 작품, 이걸 버스 정류장에 붙이고 보는 분들이 자유롭게 낙서를 해달라고 했었죠. 자, 이 작품은 감상자들의 손길까지 더해져야 비로소 작품이 완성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이걸 검찰이 벌금 삼백만 원 경범죄로 기소를 해버렸대요. 아이고, 나쁜 놈들. 뭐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작품으로 대중과 소통하기 위해서 이렇게 굿즈도 가끔 내놓고 하시는데, 요번에 탄핵력을 충전하자라는 그런 메시지를 담은 휴대용 핸드폰 배터리를 이렇게 내놨습니다. 탄핵이라고 쓰여있는 요 귀여운 이미지는 오징어 게임의 진행 요원들 모습이고, 앞에 올빼미는 작품에서 자주 차용하는 동물 이미지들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옆에 이하 작가님 본인 성함도 붙어있네요. 남아있는지 모르겠는데 관심 있는 분들은 작가님 카톡 아이디 와이 오 더블유 비 아이 이 이 이 친구 추가하시고 물어보시거나, 아니면 더보기란에 제가 페이스북 링크를 해둘게요. 그리로 가서 물건 사진을 좀 더 보시고 아직 남아있는지도 한번 물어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만평 같이 보시죠. 자, 국제신문 그림창 서상균 화백님 만평입니다. 대통령 윤석열 씨가 법안 재의 요구권, 일명 거부권을 스물다섯 번째로 행사했습니다. 야당이 내용을 한결 누그러뜨려서 다시 통과시킨 김건희 특검법만 세 번째입니다. 아이고 참, 지금 돌아가는 꼴을 보고도 이러는 거 보면 야, 진짜 뭐 어마어마한 게 있나 보죠. 지금도 어마어마한데 김건희는 도저히 수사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림을 보시면 대선 전 윤석열 후보가 토론 중에 손바닥을 쓱 내미는데 손바닥에 왕자가 쓰여 있었죠. 바로 이 유명한 사진입니다. 무슨 주술 같다고 구설이 많았는데 옆집 할머니가 아침에 써줬다라고 해명했었죠. 그리고 아래 그림, 대선 후 손바닥을 쫙 펴서 김건희 특검법을 막아내는 자, 세 번째 거부권을 시전하는 모습을 형상화합니다. 손바닥에는 거부할 때 부자가 쓰여 있죠. 제목은 님 향한이고 일편단심이라고 외칩니다. 자, 대선 전 왕자도 지금 관점에서 보면 어쩌면 님을 향해서 당신이 왕이라고 외쳤던 것 같기도 하고, 현재 거부권도 뭐 다 사모님을 지키기 위해서잖아요. 이게 근데 말이 안 되는 게, 아니 어떻게 대통령의 권한을 공공연하게 자기 식구를 지키는데 이렇게 사용을 해요. 이게 문명국에서 가능한 일입니까? 아 참나, 이런 그림이 풍자고 과장이 아니라 시간만 지나면 다 사실로 확인된다는 점, 이게 정말 씁쓸하죠.
자, 민중의 소리 최민화백님 만평입니다. 저쪽에 국회가 보입니다. 파란색의 어두운 바탕이 매력적인 만평입니다. 차 안에 윤석열 씨가 겁에 질린 표정으로 앉아 있습니다. 어디선가 많이 본 장면이죠.
야, 야, 이거 방탄유리야.
자, 영화 아저씨에서 김희원 배우에게 방탄유리 아저씨라는 별명을 안긴 그 명장면을 패러디하고 있습니다. 윤이 차 안에 갇혀있고 뒷좌석엔 김건희 씨 같죠? 차 앞유리는 거부권을 상징하고 김건희 특검 세 발이 날아와서 유리에 박히면서 금이 가기 시작하는데 윤이 이거 방탄유리야 이 새끼야 라고 차 안에서 영화 속 만석이처럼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도 차 앞에 바이든에게서 받았다는 그 The Buck Stop Here 명패가 놓여 있습니다. 흔히 지금 저 거부권을 방탄 거부권이라고 하는데 정치나 언론에서 회자되는 조어를 영화의 명장면을 가져와서 눈앞에 펼쳐 보이는 만평입니다. 영화에서는 이 방탄유리가 결국 깨지고 안에서 총에 맞죠? 요거 재의결이 지금 다음 달 십 일에 있다고 합니다. 지지율은 계속 떨어지는 상황에서 특검법으로 계속 두드리면 국민의힘 의원들도 어쩌지 못하고 금이 가는 순간이 올 겁니다. 모양 빠지게 국회에서 재의결된 거 받는 거보다 수용하는 게 이치에 맞는 것 같은데 그 정도의 품위도 기대할 수 없는 게 지금 우리 정권의 수준입니다. 자, 장도리 사이트 박순찬 화백님 만평입니다. 접근 금지 펜스 안에서 헐렁바지 윤석열 씨가 열심히 골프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밉살스러운 표정으로 외교 준비용 골프라면 그런 줄 알지 뭔 말들이 많아 라고 뇌까리면서 펜스 밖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트럼프 외교 준비로 골프를 시작했다는 말이 이게 거짓말이라는 게 다 밝혀졌는데도 끝내 그 거짓말을 고수하면서 취재를 막고 보도한 언론을 수사하는 그 행태를 울타리 안에서 골프채를 휘두르는 모습으로 풍자한 그림입니다. 뭐 여기까지면 좀 그림이 심심했을 거예요. 근데 윤의 머리 위에 거대한 불기둥 골프채가 무시무시하게 날아오고 있고 퇴진 집회 확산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주말 퇴진 집회가 점점 달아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근처 상인분들까지 주말 장사를 접고 못 살겠다고 나가신다고 해요. 과거 박근혜 때보다 훨씬 불황무도하고 후한무치한 행적들이 지금 밝혀지는데도 아, 왜 이렇게 더디냐고 한탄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역사적으로 우리 국민들이 저런 꼴을 팔짱 끼고 지켜본 사례가 없습니다. 광화문에 나가시는 분들께는 진짜 같이 할 수 없어서 죄송스럽고 감기 조심하시길 빌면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자, 독특하고 세련된 스타일로 사회 저명 인사들의 수많은 인물화를 그린 페이스북 아트만두라는 필명을 쓰시는 작가님의 만평입니다. 자, 일단 너무 웃기죠?
앞에 두 사람이 무릎을 꿇고 앉아 있습니다. 자, 근데 질질 짜고 있고 뒤에 금색의 안대를 한 사람, 궁예같이 생긴 사람이 울고 있는 두 사내를 쓰다듬고 있습니다. 뒤에 있는 사람은 명태 사장님입니다. 이 아트만두 작가님은 명씨를 궁예로 묘사합니다. 자, 앞에서 울고 있는 사람 왼쪽부터 보죠. 오세훈 서울시장입니다. 명씨에 따르면 오세훈을 시장에 당선시킨 게 사실상 자신이고 자기 앞에서 네 번이나 <laughs> 질질 짰다고 표현했어요. 아, 물론 오세훈 시장 측은 부인하고 있지만 적극적으로 부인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며칠 전 서울 수상버스 진수식에서 또 우셨어요.
지켜보고 있을 우리 직원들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아, 제가 너무 고생시킨 것 같아서 고생이 아직도 계속되고 있어요.
이야, 이거 <laughs> 진짜 웃으면 안 되는데. 아니, 기쁜 자리에서 고생한 직원들 생각하면서 그랬다는데 이걸 보는 사람들은 다들 자기 앞에서 네 번 질질 짰다고 얘기한 명태균 씨 얘기만 생각이 나죠.
대화 과정에 나온 얘기는 지난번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예.
그 이제 뭐 이렇게 오세훈 시장이 뭐 제일 양아치다라고 하면 굉장히 분개하셨고요.
아이, 저렇게 젠틀해 보이는 오세훈 시장이 양아치다. 명태균과 오세훈 간의 의혹은 요즘 무슨 이유에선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에 이분은 김진태 강원도지사입니다.
김진태 아까 봤으면 진짜 걷지를 못해. 또 너무 떨어갖고. 예, 그리고 서울에 아무도 전화를 안 받는데. 김진태가 몇 번 전에 알았어 알았어 하고 그냥 아무도 안 받는 거야.
김진태가 도지사 출마를 하고 싶은데 윤석열 눈에 나서 아무도 아는 척도 안 하고 전화도 안 받더랍니다. 그래서 김진태 씨는 후보 시절 명씨를 찾아간 모양이에요.
상교가 이야기하더래요. 대통령이 정리해야 된다, 네 문제는. 그래가 내한테 전화 온 거야. 밤 열두 시에 어제 덮어갖고 오늘 아침에 아직 박살 냈지. 정진석이가, 정진석이가 김진태한테 전화하고 일발하고 조계종 그 사과를 끝냈지.
자, 명씨가 자기가 열두 시 넘어서 대통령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김진태하고 관련된 논란 이거 사과하고 정리하는 걸로 처리를 해서 김진태가 강원도지사 후보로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살렸다는 얘기죠.
막 어제 아침에 막 애가 막 잊지 않겠습니다 하고 울고 막 있었. 예, 김진태 그 또 아는 분이 갔는데 그 벌떡 일어나가 손을 잡고 내 얘기하니까 그분이 내 생명의 은인이라고 어, 손잡고 막 흔들더래요.
네네. 어.
자, 자기 앞에서 울고 막 남들 만나면 명씨가 생명의 은인이라고 하고 다니더라 뭐 이런 얘기입니다. 아니 그럼 지방선거에서 지금 서울시, 강원도, 경상남도까지, 야, 이거 뭐야.
<laughs> 지금 구속 상태로 수사받고 있는 명씨 말이 사실이라면 당시에는 김진태 도지사랑 오세이돈 시장은 그림처럼 명궁의 앞에서 꿇어앉아 울고 있는 저 모습, 그냥 저 모습이 딱 맞는 거죠. 야, 이거 궁금해서라도 검찰이 빨리 밝혀줬으면 좋겠습니다. 창원지검 화이팅입니다. 자, 페이스북 이하 화백님의 만평입니다. <laughs> 어, 일단 그림이 속이 시원하죠. 용접공이 윤석열의 입을 지져서 봉하고 있습니다. 이 용접의 불꽃은 뭐랄까, 쇠를 붙여서 노동자의 생계를 유지시켜주는 세상에서 제일 현실적인 불꽃 아닌가요? 근데 그것조차 이 그림 속에서는 환상적이고, 그리고 윤석열의 입은 봉인이 되지만 그 그림을 보고 있는 우리 입에서는 저 불꽃처럼 웃음이 팡팡 터지는 그런 작품입니다. 아이디어도 그렇고 표현도 되게 재밌죠. 우리는 대통령이 뭐라고 하면 음, 일단 경청하는 그런 국민인 것 같아요. 옛날부터 그랬죠. 그래서 저 사람이 가끔 <laughs> 뭐라고 하면 아 듣기 싫은데도 또 듣게 되고 또 그때마다 속이 뒤집어져서 환장을 하고 그러는데, 요번에 김건희 특검법 거부권 행사는 또 쪽팔려서 그런지 한덕수 총리한테 대신 발표하라고 시켰대요. 아유, 뭐 그나마 다행인 건지. 자, 우리 겨레가 이 거대한 <laughs> 정치적 재난을 어떻게 수습하고 저 입을 봉할 수 있을지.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